네, 안녕하세요. 일상 속 IT를 이야기드리는 일상 IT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함께 볼 제품은요, 원래 아시는 제품이에요. 로지텍의 웹캠 C922 프로입니다. 요새 코로나 이슈가 계속되면서 이상하게 웹캠 가격이 올라갔죠. 그래서 저도 좀 뭘 살까 좀 고민을 하다가 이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보시다시피 박스가 좀 찌그러져 있어요. <laughs> 국내에서는 좀 너무 비싸게 가격이 올라가가지고 제가 중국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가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주문하게 되면은요, 배송이 일주일 조금 넘게 걸리면 바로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좀 두근두근 거리는데요. 제대로 된 제품이 왔을지, 박스가 다 찌그러졌는데 과연 될 수 있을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걸 슈뢰딩거의 고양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보기 전까지 우리는 모두 이게 정상이라고 믿고 있는 거고요. 이게 지금 풀기 전까지는 정상일지 아닐지 모르지만 같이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로지텍 제품 이야기 드리게 되면은 옆에 써 있는 것처럼 윈도우하고 맥에 가능하고, 제가 쓰는 장비가 맥이기 때문에 윈도우에 웹캠을 쓰게 되니까 연결이 안 돼요. 연결을 강제로 시키는 방법들이 있기는 한데 그게 좀 곤란합니다. 그래서 그냥 이걸 쓰시면 될 것 같고요. Work with OBS랑 같이 돼 있다고 되어져 있죠. 이건 삼각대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뒤에 보면 1080 full HD 해상도 30프레임 정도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요즘에 생방송 하시는 분들이 이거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죠. 자, 바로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된 제품이 들어오기를 좀 바라야 될 것 같아요. 찢어보고. 네, 열렸습니다. 열리면 이렇게 로지텍 카메라가 들어있는데 괜찮네요. 가끔씩 이걸 로지라고 써있으면 짝퉁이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얘네가 상표가 바뀌었었죠. 로지라고 들어있는 것도 정품이 맞습니다. 지금 믿음이 확 가기 시작했어요. 쭉 잡아 빼면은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빈 박스고요. 던져버리죠. 아, 삼각대인가 보구나. 예, 요게 이제 웹캠이죠. 얘를 이제 꽂으시면 되는데, 이런 제품들의 특징이, 이번에 나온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에를 보시게 되면은 돌릴 수 있도록 되어져 있죠. 삼각대 위에 올릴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 겁니다. 삼각대 위에 올리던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거 잠깐 풀어볼까? 네, 풀어보게 되면은 이렇게 작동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열어가지고 여기가 지금 부드럽게 되어 있기 때문에 컴퓨터 책상 같은 경우에, 모니터 같은 경우에 딱 물려서 얹어 놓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괜찮은데요? 각도도 괜찮고 이렇게 해서 보게 된다 라는 녀석이고요. 이 같은 경우에는 왠지 미니 삼각대가 들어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집에 삼각대가 많기 때문에 굳이 필요는 없는데 주면은 안 쓸 이유는 없겠죠. 네, 미니 삼각대가 들어있어요. 이거 단단하네? 괜찮은데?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삼각대 펼치셔서 올려놓고 나서 얘를 올리게 되면은 자기의 모습을 촬영해서 볼 수 있게 만드는 거죠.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걱정을 좀 했었는데 도착을 했고요. 금액이 얼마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제가 밑에 링크 넣어드릴게요. 금액은 대략적으로 8만원? 그 정도를 줬던 것 같아요. 근데 이 판매자 녀석분께서 제가 결제를 했더니만 그때부터 가격이 쫙 올라가기 시작해가지고 2달러를 더 보내라고 하더라고요. 조금 고민하다가 뭐 2달러 정도면 괜찮다. 2달러 더 보내고서 이 제품을 일주일 조금 넘게 기다렸다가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과연 이게 제대로 <laughs> 돌아가는지, 영상이 어떻게 찍힐지, 연결은 이제 제대로 되느냐, 외부에서 봤을 때는 괜찮은데 그거는 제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또 연결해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얘기 드렸었던 로지텍 C922 프로 이 웹캠이 잘 연결되는지를 보기 위해서 연결 한번 해볼 겁니다. 맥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젠더가 좀 있어야 되죠. Type-C 젠더에 얘를 넣어 놓을 거고요. 자, 화면에는 제가 줌을 띄워놨습니다. 요즘에 핫하죠. 네, 연결하니까 지금 불이 반짝반짝 들어오네요. 굉장히 될 것 같은 마음이 들었어요. 이 상태에서 지금 비디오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바로 잡혔습니다. C922 프로 스트림 웹캠이 잡혔어요. 된다는 얘기거든요. 자, 눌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디오를 제가 꺼놨는데, 자, 지금 비교를 해봐야 되니까 우선 웹캠을 보호 차원에서 항상 붙여놔야 되는 거 아시죠? 이 상태에서 제가 비디오 시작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예, 제 모습이 촬영하고 있는 게 이렇게 나옵니다. 앞에 가리는 거 어쩔 수 없겠죠? 나오는데 이 상태에서 제가 웹캠으로 이제 바꿔볼 거예요. 여기 있는 거 웹캠으로 한번 바꿔보게 되면은 웹캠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전환이 됐는데 화질 차이가 보이시나요? 저 얼굴이 되게 깔끔하게 나오네. 예. 이 정도로 지금 보이게 되어져 있고요. 각을 바꾸게 되면은 이게 좋은 점은 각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겠죠. 자, 다시 한번 HD 정면 카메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화질이 아무래도 이거보다는 HD를 쓰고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네요. 앞에 지금 얘를 한번 떼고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뗀 상태에서 비디오를 프로로 바꿔보게 되면 네, 이걸 많이 쓰는 이유가 있구나. 자체적으로 얼굴이 뽀샤시하게 보이는 효과를 좀 갖고 있네요. 괜찮습니다. <laughs> 생각치 않고서 이거 제대로 된 제품이 올까 싶었는데 제대로 된 제품이 왔고요. 그 맥 쓰시는 분들이면은 무조건 얘를 구매를 하세요. C922 이 버전을 쓰시는 게 별도의 컨트롤러, 별도의 프로그램 설치할 필요도 없이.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이제 OBS부터 시작해가지고 괜찮은 것들 생방송까지도 가능할 수 있겠죠. 아니면 줌으로 강의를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도 편리하게 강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C922 로지텍의 HD stream 웹캠 사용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습니다. 저는 앞으로 이거 계속 쓸 생각인데 그동안 여러가지 웹캠 좀 고민을 해보기도 했고요. 제가 얼마 전에 올렸었던 영상에서는 스마트폰을 웹캠으로 쓰는 방법들 같은 것들 이야기 드렸습니다. 근데 그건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미러리스를 갖다가 이걸로 쓸 수 있는 방법도 있긴 한데 그것도 한계가 있고, 이왕이면은 처음부터 웹캠을 쓰시는 게 좀 나을 것 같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